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얼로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 일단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와 있고요. 마침 저희 남편도 지금 출장 기간이어가지고 여행을 한번 혼자 갔다 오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주 오래전에 저희 구독자님이 유럽식 메이크업 컨텐츠 한번 찍어보면 재밌겠다라고 아이디어를 주신 적이 있었어요. 한국식 메이크업 하면은 뭔가 되게 자연스럽고 투명하고 어려 보이고 약간 이런 메이크업을 좀 지향하잖아요. 유럽식 메이크업은 물론 투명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음영 빡, 입술도 두껍게 빡, 눈썹도 진하게 빡, 뭔가 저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헝가리 오기 전에 메이크업샵을 하나 예약을 해놨습니다. 촬영 허락도 받아놓은 상태고 집에서 헤어브러쉬도 안 가져와가지고 머리 감기만 하고 빗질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도 엉망이고 크림만 바른 상태여가지고 얼굴
얼굴도 완전 지금 엉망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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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겠습니다. Before 일단. <laughs> Before 너무 나가야지. 결혼할 때 신부 화장도 받아보고 바디 프로필 찍을 때도 메이크업을 받아봤고 유럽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예약한 샵이에요. Beauty Pest. Hi, hello. Oh my god, it's so cold. Yeah. Oh, yes, please. 커피 무료로 주나봐. 네일샵도 같이 있나봐요. So are you a hairstylist? Uh-huh. So can you introduce of this salon?
It's very popular. We have a lot of celebrities coming here.
Uh-huh.
So our team is international and we really aim to provide, top end.
Mm-hmm.
So we always stay with the trends, we always follow up, read up. We've got our own magazine.
You got your own magazine.
Yes.
Oh, I got it.
Manicure, pedicure, there's beautician, there's massage, and there's eyebrow.
Uh-huh. Ah. Considering my eyebrow.
To be threaded.
Yeah. I just want to try the Hungary <laughs> style trending makeup. I don't.
Okay, I think it's European style, not and brow.
Yes, right. Yeah, I think I have to. Right, right.
Just clean, not to change shape.
Yeah.
Baby, I can believe it. 이렇게 미를 다녀왔어.
Wow.
하루 종일 all day.
But it's Asia technique.
어쩌다인지도 모르게 쓰러졌어.
I've never seen before in Korea.
끌어안게 만들어 you. 끝없이 헤매다 다시 chasing you again. You.
More shadow, more smoky.
Charlotte Tilbury.
Charlotte Tilbury, yeah, I love it.
Oh, of course.
Especially foundation and concealer.
Foundation, yes, yes, concealer, contouring.
All my senses tell me I know what you've been thinking.
Wow, I love it.
What if we got
I've never tried this style.
I can see you're probably gonna be scrolling feeds all night long. Your friends are drunk.
<laughs> 잠깐. 여러분 어떤가요? 밥을 좀 먹으면서 좀 메이크업 리뷰를 한번 해보자고요, 한번. 지금 4시인데 저 지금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진짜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요. 진짜 난 접시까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Can I have a table for one?
자, 여러분 일단 <laughs> 원래 저는 이렇게까지 화장을 잘 진하게 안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동안 내가 너무 나만의 메이크업 스타일에 좀 갇혀져 있었던 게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감하게 컬러를 쓰는 이런 새로운 시도를 그동안 Thank you. 새로운 메이크업 시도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유럽에서 가장 유행하는 스타일로 해달라고 했어요.
From Korea.
Yeah, right. Thank you. <laughs> 이거 지금 갖다 주시는 분이 자꾸 제 얼굴을 굉장히 주의 깊게 보시거든요. 그게 마음에 든다는 건지 아니면 이상하다는 건지 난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 메이크업이면은 바 같은 데 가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제가 이 식당을 아까 왜 왔냐면 그분이 이 식당을 되게 좋아하신대요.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이셨어요. 우아하고 영어도 엄청 잘하시고 메이크업샵 근처에도 식당이 되게 많았는데 굳이 굳이 제가 지하철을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왠지 세련된 사람이 추천해주는 식당 맛도 되게 세련됐을 것 같아서 왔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관광객 하나도 없어요. 다 현지인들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들어오니까 조금 놀라셨던 것 같은데 얼굴 때문에 놀랐나? 이게 헝가리식 전통 수프 굴라쉬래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고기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너무 맛있는데? 여기다 적셔서 먹으면 맛있겠네. 원장님 taste가 딱이네. 헝가리에서 헝가리 스타일 메이크업 받고 헝가리 전통 음식 먹기. 어때요? 저 헝가리 여자 같나요?
<laughs> 여러분, 제 대각선 쪽에 할아버지 세 분이 앉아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계속 저를 약간 힐끔힐끔 쳐다보시거든요. 할아버지들한테 먹히는 건가? 여러분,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미용실 원장님이 세련돼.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터득한 한 가지 교훈이 있다면 미용실 원장님의 말 잘 들어야 됩니다. 그분들은 여러분들을 아름다운 곳으로 <laughs> 데려갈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20대 때 미인대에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미용실 원장님이 골라준 드레스 한복을 입고 제가 미인대회 우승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막 미인대회 우승 소감 이렇게 얘기하면은 막 미용실 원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 말 하잖아요. 도대체 미용실 원장님들이 뭘 했길래 왜 자꾸 미용실 원장님한테 고맙다 그러지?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분들이 모든 걸 다 하시는 겁니다. Wow, thank you so much.
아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요리를 2개 시켰거든요. 굴라쉬 다 먹으니까 이제 오리 다리가 나왔어요.
메이크업 받고 오리 다리 뜯는 여자 어떤데? 미쳤나봐. 진짜 맛있어. 진짜 여기 초대박 맛집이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원장님 말 잘 들어야 된다고.
세체니 다리를 건널 수 있다고 아까 거기 직원한테 확인 받았거든요. 우리나라 한강 다리처럼 걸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Oh my God. Speechless인데? 와, 여기 진짜 멋있어요. 헝가리 도나우강이 한강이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낭만적이에요, 여러분. 진짜로.
진짜 서울 같다. 저기 강변북로 차 달리는 것 같고 저 강 남쪽에 그 국회의사당 너무 멋있고, 와, 세체니 다리, 와, 마포대교 같아, 마포대교.
이렇게 멋있는 경치를 앞에 두고서도 한국을 생각하는 거 보니까 내 나라가 주는 향수라는 게 엄청 강력한 건가 봐요. 많이도 다녔던 강변북로 잘 있겠지? 오늘 이렇게 헝가리에서 유럽 스타일 메이크업 받아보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경험해본 거는 실을 두 개를 이렇게 엮어가지고 눈썹 이렇게 다듬는 거였어요. 근데 저는 원래 한국에서는 눈썹 왁싱 샵을 항상 다녔었거든요. 왁스를 여기다 이렇게 발라가지고 촥 떼어내면은 눈썹이 확 뜯어지는 그런 왁싱을 저는 계속 받았었는데 유럽에서는 그거보다는 이런 식으로 더 왁싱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앉아 계신 여성분은 이 얼굴 전체 이렇게 싹 다 받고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서양 여성들은 동양인들보다는 조금 더 hairy한 스타일이 많고 사람마다 또 색깔은 다 다르지만 진하게 또 헤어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유럽에서는 그런 식으로 또 많이 눈썹 손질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청 아프진 않고 그냥 살짝 따끔거리는 정도? 충분히 참을 수 있는 정도였어요. 유럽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셨어요. 적응이 많이 안 되는데 또 계속 얼굴 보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약간 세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남편이 제가 혼자 헝가리 간다고 하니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동양인 여자 혼자 다니면은 나쁜 사람들이 접근하거나 막 그런 거 아니냐. 얼굴이 오늘 좀 무기가 아니었나. <laughs> 솔직히 이 얼굴을 보고 어느 누가 저를 만만하게 보고 오겠습니까? 좀 유럽에서 살아남기에는 좀 괜찮은 그런 메이크업이 아니었나? 약간 생존 메이크업? Before랑 지금이랑 뭐가 더 괜찮은지 여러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있다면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약간 센 언니가 얘기하는 기분이어서 구독, 좋아요 잊지 않았지?
What do you think?
아, 잠깐만. 아, 진짜 이 정도야? 와, It's really interesting.
What do you think? Do you like it?
아, 뭐 조금 <laughs> 오버인 것 같은데 괜찮은데?
자기가 나 걱정했잖아. 여기서 뭐 이상한 막 사람들 막 올까봐 걱정했잖아. 이런 얼굴 보고 사람들 나한테 말 못 걸어, 자기야.
거기서 다 그렇게 다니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사람들 잘 안 보이더라, 근데.